안녕하세요. 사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안산시 단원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다주택자의 양도소득세 중과 완화가 새 정부 출범 직후인 다음 달 십일일부터 일 년간 한시적으로 시행될 계획입니다. 일부 다주택자의 급매물이 나올 수 있겠지만 시행일로부터 보유세 기준일인 유월 일일 전까지 남은 기간이 짧은 데다 규제 완화 기조에 따른 집값 상승 기대감이 커 매물 출회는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유월 일일 이후에는 보유세 부담이 불가피해진 집주인들이 매물을 거두거나 호가를 올려 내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높은 집값과 대출 규제, 이자 부담으로 추격 매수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거래가 소폭 증가에 그치면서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한동안 호가 중심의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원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오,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구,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의 낮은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의 낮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전세 영 점 영삼 퍼센트의 미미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일팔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울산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육십 점 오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전체 오십칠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천육백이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아홉 개 감소하였습니다. 칠 개 단지에서 매물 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이십사 개 단지에서는 사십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삼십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신길동 삼 개 백구 동 이십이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오억에서 삼 점 삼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신길동, 안산 신길두산위브의 백이 동 삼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칠억에서 삼 점 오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신길동, 안산 신길온천역 휴먼빌 일 차의 백구 동 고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팔억에서 삼 점 칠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천육백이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칠백칠십일 개, 사십칠 점 사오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팔십오 개, 삼십육 점 영 퍼센트, 동일 매물은 구십칠 개, 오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육 점 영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백사십이 개, 칠십 점 이팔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오십사 개, 십오 점 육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오십칠 개, 삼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 점 삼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오십칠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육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칠십일 개 평형에서 삼십사 점 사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오십이 점 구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육 점 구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초지동 초지 영메이저타운 푸르지오 메트로 단지 평당가가 삼천이백칠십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원곡동 초지 영메이저타운 푸르지오 에코단지 평당가가 삼천백사십구만 원으로 이 위, 초지동 초지 영메이저타운 푸르지오 파크단지 평당가가 삼천구십이만 원으로 삼 위, 고잔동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 평당가가 삼천칠십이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고잔동 힐스테이트 중앙, 고잔동 안산레이크타운 푸르지오, 원곡동 e편한세상 초지역 센트럴포레, 선부동 e편한세상선부역어반스퀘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영칠억보다 십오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원곡동 벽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육칠억보다 십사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칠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길동 휴먼시아 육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일억보다 십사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삼억보다 십삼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초지동 초지 영메이저 타운 푸르지오 메트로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육억보다 십삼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